비교할 게 아닐 정도로 우리 이명규 변호사님, 유승수 변호사님, 또 많은 변호사님께서 수십 명의 애국 인사들을 구출하시고 구속해서 풀어주시고 그렇게 해서 죽을 분도 살리시고 이런 귀한 활동들을 보면서 와, 진격의 초대석 정말 귀한, 아무나 모시지도 않고 그래서 유승수 변호사님하고 저하고는 좀 편안하게 자유민주정부 때부터 방송도 하고 해서 정말 친구같이 편안하게 방송을 하는데 또 이명규 변호사님 훌륭하신 어른 또 대표 변호사님 옆에 있으니까 은근히 기분 좋게 긴장이 또 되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8년째 광화문 중심대광장 좌파들한테 빼앗기지도 않고 촛불 집회가 시작된 곳입니다. 그곳을 노동당으로부터 빼들고 나서 지금까지 354차를 매주 한번, 그리고 사실은 좌우 모두 현재는 광화문 광장의 집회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오세훈이에 의해서, 그전에는 박원순에 의해서. 그러나 저희만 유일하게 오세훈이를 뚫어내고 쫓아내고 우리가 이제 오히려 야단치고 처벌을 하는, 그렇게 하면서 광화문 중심대광장을 지금 지켜내오고 있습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아유, 아닙니다.
잠깐만요. 네, 요거를 눌러야 되는데. 아, 너무 대단합니다.
아닙니다.
그러면 광화문 광장에 집회가 안 되는데 유일하게 우리 K파티 이용원 대표만 집회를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잘 아시겠죠?